안녕하세요. 김대복입니다. 사월 십삼일 국내 시장은 국제유가 감산 합의에도 불구하고 공급 과잉에 대한 불확실성이 대두되면서 하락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셔서 내일 성공 투자 이끄시기 바라고요. 신규 회원은 구독하기, 알람 설정하시고 보시면 좋은 정보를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펙에서 이제 감산 합의를 진행했습니다. 결국은 이제 천오백만 배럴을 감축하는 것이 예상이 됐지만 기본적으로는 뭐 이러한 것들이 불확실성으로 대두되는 이런 시장 흐름들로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오늘 외국인들이 이십팔 일 연속으로 매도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개인들이 주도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고, 기관들이 코스피 시장에서 사천오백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결국은 기관들의 그 전방위 매도도 오늘 시장 흐름에 하락에 한몫을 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다만 이제 그 중국에서 온 그 친구의 치료제 및 백신 개발을 범정부에서 범정부적으로 지원단을 구성한다는 이야기가 바이오주들의 이제 하방 경직성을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시장의 내면적인 시장 흐름에서는 실질적으로는 오늘 컨텐츠 이쪽의 치료제들 중심으로 컨텐츠나 치료제들이 아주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결국은 이제 중국에서 주요 오티티에 대한 한국 드라마 카테고리를 추가적으로 이제 완화한다는 이런 그 기대감, 한한령에 대한 기대감이 그 에스엠씨엔씨를 비롯한 드라마 제작사들, 삼화네트웍스나 초록뱀 등의 어떤 이런 콘텐츠 업체들이 상승세를 주도했고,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셀트리온 제약 등이 이제 중국에서 온 그 친구의 항체 치료 후보를 확보했다는 이런 것 때문에 상승을 가져왔고요. 또한 이제 그 자회사 코롱 티슈진의 인보사의 그 임상을 그 재승인한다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코롱 생명과학이 강한 상승세를 보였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항공 관련주들은 오늘 약세 흐름들을 보여줬고요. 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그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내렸는데 그 중에서도 반도체와 에, 소프트웨어, 하드, 하드업종들의 시장 흐름들이 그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의 매도에 어떤 공세를 맞으면서 이 퍼센트대의 하락세를 마감이 됐다는 것, 이게 오늘 시장의 특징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실적 성장주들의 매도 물량들이 이제 강하게 나왔는데, 이게 전체적으로는 그 지금 현재 시장이 지수는 지금 현재 이 점 삼 퍼센트밖에 내리지 않았지만 실질적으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체감 지수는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의 흐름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스피의 시장 흐름들을 한번 보면, 코스피는 지금 현재 그 지난 주말에 이제 그 캔들을 감싸는 이런 음봉이 나왔습니다. 결국은 이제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아이티뿐만 아니라 예, 자동차, 예, 그, 이런 쪽도 여전히 약세 흐름을 이어갔는데, 사실은 뭐 자동차가 최근에 좋았댔는데 그 국내 공장에 이제 임시 셧다운 우려가 대기되면서 자동차 업종 전체적으로 매물 압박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아래로 내리면 천팔백 선, 예, 이 자리를 살짝 이탈하는 자리에서 반발 매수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고요. 저는 이렇게 예, N자형의 상승세를 보이고 가격 보정 작업이 나오면 다시 육십일 선을 향한 재상승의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따라가서 매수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지만 조정 시 매수 관점은 그대로 유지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코스닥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은 예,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해서 단기적으로 연속적인 하락이 나왔고 주말에 장중에 아주 깊게 내렸던 이 자리를 깨뜨리진 않았어요. 예, 그렇지만 예, 실질적으로 시장 내면적인 어떤 흐름들을 보면 그 실적 성장주들이 아주 체감 지수가 굉장히 예, 약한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여줘서 지금 파이브 지수부터 예, 지금 현재 아이티 예, 소, 소재, 부품, 장비 예, 모두가 하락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와서 좀 더 시장이 체감 지수가 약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코스닥도 단기적으로는 지금 현재 세계에서 가장 탄력적으로 움직였다가 조정이 나오는 거니까 시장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면 에너지를 축적해서 위로의 변화가 나오는 자리다. 그렇다면 지금 기다렸던 조정, 이런 조정을 깊은 조정을 대비하지 마시고요. 아래로 오백구십 선 이하로 들어오게 되면 매수해서 하단, 하단을 오백오십 전후까지 열어두는 이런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예, 육백이십 선을 넘지 못하고 오늘 조정 흐름이 나왔지만 에너지가 축적된다면 이것은 칠백 선을 향한 새로운 어떤 발걸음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보면 지금은 조정 시 좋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이제 그 컨텐츠나 치료제 이런 것들이 상승을 했고, 예, 실적 성장주들이 조금 약해져서 지수는 여, 예, 여전히 부담인데 종목들의 시장 흐름들은 아주 강하게 나타났다 이렇게 보면 내일 예, 종목들 고르는데 예, 포커스를 좀 잘 맞춰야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예, 첫 번째 종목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입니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예, 대표적인 예, 지금 현재 스마트카 관련주이죠. 스마트카 관련주이고요. 내비게이션이나 블랙박스, 그리고 우리가 운전 보조장치, 예, 그리고 스마트 그, 예, 자동, 자율 자동화에 관련된 솔루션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현재 뭐 그 주요 제품들을 뭐 세계적인 기업들, 독일의 그 비엠더블유나 예, 아우디 이런 쪽과 같이 이제 그 지금 현재 거래처를 가지고 있는 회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사실은 이제 그 우리나라의 지금 뭐 그 운전자 보조, 그 전자 보조 시스템, 예, 우리는 아다스라고 하는데 이쪽이 기본적으로는 뭐, 예, 이 회사의 어떤 제품이, 예, 지금 현재 국내에서 유일하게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의 주요 메이커들과 예, 생산하고 있는 회사이다 이렇게 보면 이 회사의 어떤 성장에 대한 모멘텀은 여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단기적으로는 조금 과도하게 오른 부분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가격 보정 작업이 나왔기 때문에 얘는 지금 현재 내일도 가격 보정 작업이 나오면 예, 자리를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천구백 원대, 이천구백 원대 이하로 들어오면 이천팔백 원대까지 매수하고 평단을 이천팔백오십 원 전후로까지 평단을 맞춰주고 손절 라인은 이천육백오십 원 위로 올라가면 삼천오백 원까지 열어주는 단기 전략입니다. 뭐 이 종목은 스윙하는 전략이 아니라 단기 전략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이제 전파 기지국입니다. 전파 기지국이요. 예, 전파 기지국은 뭐 공용 무선 기지국, 예, 이제 중계망 전문 업체이죠. 예, 지상이나 지하철, 각종 터널 구간의 공용, 예, 무선 기지국 중계망을 시공하고 판매, 예, 운영, 보수하는 회사입니다. 이미 이제 케이티나, 예, 이런 쪽에 그 엘티이 공사와 예, 엘지 플러스의 엘티이 공사 시설 공사를 회사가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앞으로 예, 꾸준한 어떤 성장이 예상된다. 작년에도 하반기 쪽에서 실적이 예, 지금 현재 확대됐는데 올해도 이쪽으로 좀 더 연장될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거 보면 예, V형 반전을 가져왔어요. V형 반전을 가져왔다는 건 시장이 아주 강력하게 올라왔다는 얘기고요. 지금은 가격 보정 작업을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얘는 사천 원 이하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게 좋다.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매수하시고 손절 라인은 삼천오백 원, 상단은 사천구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요. 위지윅 스튜디오입니다. 위지윅 스튜디오고요. 예, 위지윅 스튜디오는 지난번에도 예, 여러 번 소개해 드렸던 예, 종목이죠. 뭐 유일하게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의 예, 유일한 이제 그 씨지, 예, 브이에프엑스, 예, 이쪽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예, 종합 콘텐츠 미디어 업체입니다. 이게 회사 같은 경우는 예, 지금 현재 이 회사도 아주 강력한 상승의 모멘텀을 가져왔다가 가격 보정 작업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앞으로 영화나 드라마에 대한 이제 그 이 흐름이 이어갈 때 이 회사가 꼭 필요한 이런 상황이 예, 되게 돼 있다 이렇게 보였고요. 예, 이천십팔 년도 오월 달에 이제 국내 최초로 예, 월드 디즈니 예, 공식 협력사로 선정이 돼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성장은 뭐 꾸준하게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얘는 예, 사천오백오십 원부터 사천사백오십 원까지 현재 사천오백 원 이하의 평단을 맞추는 작업으로 공략하시고, 하단을 사천이백오십 원, 사천이백오십 원을 놓고요. 상단으로 가면 오천이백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여전히 뭐 단기 전략이 좋다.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종목은요, 대원미디어입니다. 대원미디어이고요. 예, 대원미디어는 뭐 지금 현재 그 주로 이제 국내 최대의 어떤 애니메이션 캐릭터 회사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 회사는 뭐 여러분들 뭐 잘 아시는 닌, 에, 닌텐도, 에, 이쪽이 에, 저 아주 강한 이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최근에 이제 그 닌텐도의 그 지금 보면 그 닌텐도 스위치가 예, 최근에 이제 인기를 얻는 것은 이것도 비대면 국면에서의 어떤 그, 그 문화적인 변화라고 볼 수가 있고, 예, 이런 흐름들은 또 계속 이어질 개연성이 굉장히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또 이쪽에 그 스위치 게임으로 와, 어, 그 만들었던 모여와요 동물의 숲, 예, 이것이 이제 출시 이후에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데, 예, 지금 현재 강하게 상승했다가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고, 오늘도 거래량이 솟구쳤죠. 솟구쳤는데 뭐 거래대금이 한 칠십팔억 정도 되니까 예, 단기적인 이런 관점에서는 한 번 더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천육백 원부터요 육천사백 원까지 매수합니다. 어, 평단을 현재 종가인 육천오백 원대 이하로 잡아주시고, 예, 하단은 육백, 육천이백오십 원, 상단은 칠천삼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요, 그 노바렉스입니다. 노바렉스이고요. 노바렉스는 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이제 건강 보조식품, 건강 보조식품 회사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우리나라에 어떻게 보면 예, 건강기능 제조 및 연구 쪽에서는 국내에 어떻게 보면 최다의 개별 인정 원료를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 동사가 예, 지금 현재 최근에 와서 예, 결국은 이제 강하게 상, 예, 상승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건강기능식품이 예, 다양한 이제 고객군과 제품군을 예, 오디엠이나 오이엠 방식, 예, 이런 쪽을 모두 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어떤 성장성에 대해서는 뭐 의심할 여지가 별로 없다, 그렇게 보고, 작년에도 이제 한 이백십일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냈는데 올해도 예, 지금 현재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성장이 예상된다, 예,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얘는 예, 이만 사천 원대 이하, 이만 사천 원 이하에서 평단을 맞추시는데 하단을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열어두시고요. 예, 이만 사천이백 원부터 이만 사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까지 매, 그 매수하시고, 손절 라인은 이만 이천 원, 그리고 윗단은 이만 칠천 원까지 가져가는데, 동종목은 단기 및 스윙이 모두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이제 앞에 종목들은 단기 위주로 매매했다면 이 종목은 스윙 위주로도 했는데, 오늘 이제 대량의 거래가 또 됐어요. 거래가 됐고 거래 대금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은 단기적인 어떤 변동성도 살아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매매 포인트를 잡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제가 요즘 최근에 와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예, 초보 회원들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면 이제 단기적으로 제시했던 이런 종목이나 좀 많이 올라서 급등했던 종목 같은 경우는 내가 손절이 자신이 없으면, 예, 매매를 하지 않고 아는 게 좋고, 예, 오히려 매매를 하더라도 비중을, 예, 뭐, 어, 뭐 오 퍼센트나 예, 이런, 이런 정도로 아주 부담 없이 한다면 나는 뭐, 예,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내 어떤 전재산을 뭐 이런 테마나 이런 강한 이런 종목들 중에서, 예, 베팅을 해놓고 내리면, 예, 이건 대처하지 못한다면 이건 주식을, 예, 지금 이제 처음부터 다시 공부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주가가 바닥에 있을 때는 어떤 종목을 사든 수익이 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미 시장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한 이백 포인트 정도 올라 있는 상황이니까 이제는 옥석 가리기를 할 때이다 이렇게 보겠고, 예, 약간의 어떻게 보면 스윙 및 중기 관련주들 중심으로 예, 매매 포인트를 잡아가는 연습이 저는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늘도 제시했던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예, 마음에 쏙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또한 여러분들의 진정성 있는 댓글, 예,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좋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에 예, 힘입어서 제가 또 좋은 영상도 만들고 또한 여러분들에게 김대복 대표의 상승 기운이 듬뿍 담긴 하트 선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